여전히 이창욱, 노동기는 일 위 싸움을 벌이고 있어요.
이창욱 선수가 일 위 자리를 단단히 지키고 있지만 오늘 노동기 선수의 압박도 만만치 않거든요.
자, 노동기 선수 아웃코스 빈틈을 발견하고 급가속을 합니다.
하지만 이창욱 선수 쉽게 자리를 내주지 않죠.
와, 되게 close예요. 되게 close.
노동기와 이창욱 이 두 선수는
오! 오! 오!
사실 슈퍼레이스 육천 클래스에서 노동기 선수가 이창욱 선수의 뒤만 보고 달렸거든요. 얼마나 이 틈을 넘고 싶겠습니까?
슈퍼 육천 클래스에서는 같은 팀에서 뛰고 있는 서로의 경쟁자인 이창욱과 노동기입니다.
아, 이 선수들은 밥 먹듯이 서로 싸우고 한솥밥 먹고 그렇게 정말 우정과 경쟁과 의리와 네, 그러나 오늘 네, 승부의 세계는 냉엄합니다.
다 필요 없어.
삼 랩에 접어든 지금 일 위 이창욱, 이 위 노동기 선수가 피티나지 않고 계속해서 달리고 있고요. 두 선수 랩 타임은 영 점 사 초 차, 초박빙입니다.
간격을 다시 좁혀지니까 한 번 정도의 기회는 올 수 있겠다. 기다리고 있었는데 나오더라고요.
코너로 들어서는 이창욱과 노동기 선수, 노동기 선수 인코스로 파고듭니다.
아, 근데 노동기 선수가 너무 치열하게 붙는데?
그렇지, 계속 붙어. in으로, in으로 밀어.
오늘 이창욱 선수를 잡겠다고 선전포고한 노동기 선수, 기세가 장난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이창욱 선수를 압박하는데요.
와, 지금 side by side예요.
좋아.
나란히 코너로 진입하는 두 차량, 노동기 선수 추월하나요?
오! 오!